아이스 아메리카노 하나요? 그래서 기다려주시면 되세요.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 나왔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너무 별로지.
그렇게 별로예요?
너 기분 안 나빠? 냅킨인데?
전 그냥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해가지고.
아, 그래? 아, 뭐 너랑 나랑 세대가 다르니까 뭐 그럴 수도 있... 아, 나 근데 냅킨은 너무 예의 없지 않아?
그런가?
너 나랑 몇 살 차이지?
열 살이요.
내가 봤을 때 이거 너 또래한테 상담받는 게 좋을 것 같아.
아, 언니가 워낙 인기가 많으시니까 그렇죠.
아, 나 그래 냅킨은 처음이야.
냅킨에 너무 꽂히신 거 아니에요?
오, 너무 별로잖아. 얼굴은 어때?
워낙 바빴어가지고 그 기억이 잘 안 나요.
오, 여기 프사 있는 거 아니야?
아니요, 없었어요.
배경사진은?
배경사진도 없었어요.
아무것도 없다고? 말도 안 돼, 무슨.
진짠데?
봐봐.
아, 네. 잠시만요. 여기요.
진짜 없네?
그쵸?
야, 진짜 얘 예의를 반 말아먹었나? 이 정도면 그냥 약간 일부러 빡치게 해가지고 관심 끌겠다는 건가? 뭐지?
그렇게 별로예요?
완전 별로지. 그리고 네가 처음이라 더 별로야. 첫연애가 얼마나 중요한데 기준이 된단 말이야.
그럼 더 신중해야겠네요.
근데 뭐 그렇게까지 신중할 필요는 없어. 어차피 다 헤어져.
꼭 그래요?
뭐 꼭이라고 하기에는 첫사랑이랑 결혼하기도 하지.
그럼 그 언니 첫연애는 어땠어요?
나, 나는 완전 피 튀겼지. 그래도 뭐 회상할 만한 얼굴이라서 후회는 없어.
그건 왜요? 헤어졌는데 떠오르면 되게 슬픈 거 아니에요?
아니야. 이게 잘생기잖아? 그러니까 시간이 지날수록 미화가 된다? 그러니까 분명히 처음엔 걔 때문에 헤어졌거든? 근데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이해가 되고, 그리고 어느 순간 그냥 이해가 되더라고. 내가 미안해지고. 좀 어이없긴 한데, 그래도 뭐 당황스럽지만 평생 간직하고 싶은 첫사랑으로 남았지.
어, 아, 평생.
음, 그니까 이십 대 초반에는 얼굴을 봐. 그래야 손해가 없어.
네, 저는 마음이 무조건 먼저 보이긴 하는데 얼굴도 노력해 볼게요.
근데 진짜 미안한데 어떻게 마음을 먼저 봐?
마음이 먼저 보이던데요?
그러니까 느껴지기 이전에 얼굴이 먼저 보이는 거 아니야?
그 마음이 먼저 그 사람이 먼저 보이지 않나?
그 착한 모습도 얼굴을 먼저 보고 알아가는 거 아니야?
아니 그, 그
아니 그러니까 어떻게 마음이 먼저 보이냐고. 아, 아예 안 봐 사람을?
아, 근데 언니 그 삼십 대는 좀 뭐가 달라요?
뭐가?
이십 대 초반에는 얼굴 보라면서요. 그럼 삼십 대는요?
삼십 대. 내 생각에 삼십 대는 마음을 봐야 돼. 마음. 나 이제 진짜 마음만 볼 거야.
왜요?
아, 상처받으니까 회복이 안 되네, 평생.
아, 이것도 평생.
삼십 대는 몸도 마음도 연약하다.
음, aging curve?
어, 비슷하지. 뭐 정확히는 회복 탄력성?
음, 늦는다죠?
니네 언니 연락 왔다 해. 좀 늦는데. 아, 그래서 네. 정확한 너의 고민이 뭐야? 연락한다 안 한다?
아, 그, 저 사실은요.
응. 또?
뭐 일단은,
같은 사람 아니야? 말도 안 돼. 무슨 냅킨. 야, 나 진짜 이해할 수가 없다. 무슨. 아, 이게 혹시 뭐 너네 엠지 flirting 이런 거야?
아, 뭐 그렇게 트렌드는 아닌데요. 약간의 낭만?
낭만이라고 이게? 야, 그 귀한 단어를 엿다 쓴다고?
낭만의 답은 없으니까요. 귀엽지 않나?
너 지금 뭐라 그랬어? 귀엽다 그랬어? 네. 이게 귀여워? 이거 어디가 귀여워? 글씨가 이렇게 못생겼는데 뭐가 귀여워? 미친 거야? 이게 왜 귀여워?
아, 언니, 근데 지금 그게 포인트가 아니고요. 그, 언니 생각엔 어때요?
뭐 냅킨 A, 냅킨 B?
음,
뭐 더 있어?
그게,
너 설마 냅킨 C 하면서 그거 펼칠 거 아니지?
어, 그, 연락 안 하는 것도?
난 연락 안 한다.
왜요?
예의도 없고 얼굴도 없고.
아, 이분은 얼굴 있어요. 그 인스타에 사진도 몇 개 있고.
잘생겼어?
어, 주관적인 외모를 제가 함부로 말할 나쁘진 않으신 것 같아요.
한잔해도 돼. 나쁘지 않은 것 같아. 봐봐.
여기요.
야, 개 잘생겼는데? 야, 야, 이건 나쁘지 않은 게 아니야. 야, 씨, 개 잘생겼네.
그런가?
어, 되게 닮은 것 같은데? 야, 너 눈 높다? 야, 이 몸도 좋아. 잠깐만. 아, 진짜 피도네. 야, 그니까 너 지금 이 보석함이랑 랜덤 박스 중에 고민하는 거야?
연락 안 하는 것도.
너 지금 이 상판에 지조 지키는 거야? 연서야. 아, 얼굴 봐도 돼. 그 오히려 솔직한 거라니까? 그게 나쁜 게 아니야.
아, 전 딱히 그런 건 아니고요. 저는 애초에 마음이 무조건 먼저라서.
아, 그니까 어떻게 무조건 마음을 먼저 보냐고. 얼굴이 먼저 보이는데.
아니, 그 사람에서 느껴지는 그런 기운이,
아니, 그러니까 기운도 얼굴 먼저 봐야 느껴지는 거잖아.
아, 그 얼굴도 하면 그 느껴지는.
그러니까 만나면 얼굴이 뭐...
우리 애기 다 컸네, 다 컸어. 결혼했네? 이런 놈들 뻔하지 뭐. 지만 생각하는 이기적인 회피형. 아, 너무 싫다 진짜. 아니, 당연하지. 어? 사람 보는데 그런 걸 봐야지. 그럼 안 보고 뭐 봐? 말해봐.
뭘요? 언니 실망?
그러니까 내가 보니까 됐고 이런 거 좀 받아보면 알겠지만 그냥 진짜 랜덤 박스.
어머니, 짱짱!
어, 학교 오랜만.
아니, 길을 헤맸지.
정중하게 거절할.
가끔은 길을 잃어도 서로의 빛이 되어 하루의 끝에 닿는 그 순간 웃음만 남겨. 너와 나의 하루는 마치 꿈결 같아. 가벼운 발걸음.